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laughs> 제가 프로 네일러거든요. 그래서 손톱이 많이 얇아진 상태인데 그래도 계속해서 꾸준히 네일을 할 수 있도록 저를 케어해주는 저의 네일과 핸드 케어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짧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뭐 많이 알려드릴 내용도 없어요. <laughs> 이번에 사용하면서 좋았던 거 아니면 몇 개씩 쟁이고 쓰는 제품들 위주로 말씀드릴 거라서 저처럼 네일 고민 있으시거나 핸드크림 같은 거 뭐 쓰면 좋을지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보여드릴 제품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하나씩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가장 최근에 써보게 된 제품이 바로 OPI 네일 엔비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손톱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손톱 강화제라고 말씀드리면 아실 것 같은데 손톱 강화제에 컬러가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바른 컬러가 바로 이 컬러입니다. 너무 누리끼리한 걸 바르거나 너무 주황색을 바르면 손이 더 노래 보이는 그런 편이거든요. 이 제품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컬러가 좀 예쁜 것 같아서 샀는데 정말 대만족입니다. 단백질이나 비타민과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서 한 번 바른 다음에 다음날 또 한 번 바르고 일주일이 지나면 지우고 또 다시 바르고 하면서 손톱을 강화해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품들이 대부분 투명이잖아요. 그래서 손톱 저 여기 지우면 여기 이렇게 하얀 줄이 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보이고 그러면 좀 밉잖아요. 근데 이거는 네일 컬러를 바른 것처럼 컬러가 있기 때문에 손도 예쁘게 보이면서 손톱을 강화해줄 수 있어서 이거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도 올렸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쫙 보여드리면 우리가 평소에 쓰던 매니큐어 있죠? 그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발림도 잘 발리는 편이고요. 붓자국도 잘 안 납니다. 그냥 뉴트럴하게 누구나 바르기 좋은 그런 컬러입니다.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건 정말 열 개 이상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포르테의 perfumed 큐티클 오일이거든요. 저는 이걸 가방에 하나씩 놓고 티비 볼 때 소파 옆에도 하나 놓고 작업하는 작업대 옆에도 하나 놓고 가방마다 이게 다 들어있어요. 끝부분이 이렇게 브러쉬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오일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돌리면 이 브러쉬에서 오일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보이시죠? 우리가 핸드크림을 바르거나 했을 때에도 이 손톱 옆에 거스러미가 굉장히 거슬리잖아요. 저는 이게 있으면 남들이 뭐라고 하진 않는데 그냥 제 스스로 너무 거슬리고 가끔씩 그걸 막 쥐어 뜯더라고요. 그러면 손톱에도 손에도 안 좋을 뿐더러 미관상도 좋지 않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큐티클 오일을 가지고 다니면서 발라주고 있습니다. 오 플러스 원이라서 제가 <laughs> 쟁여놓은 제품들이고요. 한 번에 살 때 여섯 개씩 사는데 그걸 지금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구매했거든요. 그러니까 열 개 이상 쓴 거죠. 그리고 이 제품이 향이 굉장히 다양해요. 몇 번 써보니까 어떤 향이 나한테 맞는지 알잖아요. 그래서 구매했던 이 제품들 이 안에 지금 다 들어있는 상태고요. 핸드크림 바르기 끈적끈적거리고 답답해서 싫으신 분들, 저는 여기 손등에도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발라주면 확실히 건조함도 덜하고요. 이쪽은 제가 손을 씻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쪽이고 이쪽은 지금 큐티클 오일을 바른 쪽입니다. 확실히 깔끔하죠? 저는 이걸 주변 분들께 많이 추천하는 편이거든요. 가격도 저렴해서 요거는 몇 개 쟁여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몇 개 없다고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마지막인데요. 바로 이솝 핸드크림입니다. Resurrection Aromatic Hand Balm이고요. 저는 이걸 선물을 받았어요. 생일 때. 제가 이솝 제품은 처음 써보는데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지금부터 여름까지 바르기 좋은 제형이에요. 살짝 노란기를 띠는 핸드크림인데요. 바르면 리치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데 손 전체에 바르고 흡수가 딱 되면 손은 보들보들한데 끈적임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막 답답한 느낌? 그런 느낌도 없어요. 유분기가 많아 보인다거나 그런 거 없죠. 그래서 지금 되게 보들보들한데 끈적거리지가 않아서 평소에 끈적거려서 핸드크림 못 바르셨던 분들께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 저는 이제 귀찮아서 핸드크림을 잘 안 바르고 이 큐티클 오일만으로 바르곤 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한 다음에는 손이 좀 많이 건조하다 그러면 이 제품으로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aromatic hand balm이잖아요. 그래서 향기도 되게 좋아요. 지금 이 제품의 향을 제가 맡아보면 인위적이지 않은 아로마 향인데 이 아로마 향이 꽃향이라기보다는 살짝 풀향, 나무향 같은 그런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여성분이나 남성분 모두가 쓰셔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핸드크림입니다. 네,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제가 네일케어 그리고 핸드 케어 할 때 사용하는 제품 몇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요것들은 제가 앞으로 네일케어, 핸드 케어 할 때 계속 가져가야 할 것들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렸습니다. 혹시 뭐 제품이나 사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